이야, 정말 멋진 경치인데요. 남해몽이 신났습니다. 남해몽은 또 이번에 어디로 갔을까요? 물과 산을 벗삼아 시간도 쉬었다 가는 곳, 바로 너무나 멋진 제천입니다. 야! <laughs> 이야! 예, 여기 어, 전통 활쏘기 체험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복장인데 어때요? 멋있나요? 네, 전통 활쏘기 체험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그렇죠, 그 정도.
뒤로 당겼다가
팔꿈치, 팔꿈치 들고, 팔꿈치 들고. 그렇지. 하나, 둘, 셋. 와우, 좋아, 좋아. 맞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보자.
<laughs>
도움 없이. 자, 이제 도움 없이.
아니, 안 돼, 안 싫어, 싫어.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아. 자세가 좋아. 옷이 좋았어.
저는 제천에서 활쏘기 체험까지 완성했습니다. 이제 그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멀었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남해몽 정말 전국을 열심히 다닙니다. 충청도에 좀 더 많이 다니고 싶었는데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제천에 오게 됐습니다. 오! 이야! 자, 여기서 전통 활쏘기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디? 제천입니다. 여기는 어디냐? 바로 전통 활쏘기 체험장입니다. 지금부터 전통 활쏘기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저는 지금 전통 활쏘기 체험장에 왔습니다. 아, 오, 멋있다.
아니, 이거 하고 해야 돼. <laughs> 원래는 이게 아니라 완대가 있는데 지금 어디 가고 없네.
자, 이거 하고 해야 된답니다. 네. 어.
완대가 있으면 더 폼이 나는데
네. 전통 활쏘기 체험에 앞서서 일단 복장을 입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복장인가요?
이게 무가, 무관복.
아, 무관 복장? 아니요.
이게 홍천리기예요, 홍천리기.
아, 네.
빨간색이 있고 청천리기 있고, 청색은
예. 아, 예.
홍색보다 약간 계급이 낮은,
아, 그 홍색이 더 높은 계급인가요?
어, 어.
음,
그래서 문제. 활을 못 쏘면 잘 쏴야 되는데 이게 있고.
음.
옷값 하셔야 될 건데.
아, 여기는 활쏘기 체험장인데 그러면 활은 어떻게 쏘나요?
네.
저 처음이어가지고.
그렇죠.
네네네.
자, 이제 복장은 완벽한데 활 쏘는 방법.
완벽한 복장. 네.
그렇죠. 그만큼 활 잘 쏘셔야 돼요.
네.
자, 우선 발자세 제일 중요해요.
예.
그림대로 쓰는 거예요.
아, 이 그림대로, 예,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죠? 자, 그 다음에 활을 잡는 방법.
네.
이제 줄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화살을 끼웠으면, 자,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끼워져 있는 게 있어요. 이게 깍지라고 해요. 깍지.
아, 이게 깍지예요?
그렇죠. 우리 깍지 끼다 하죠?
아. 아, 네, 깍지 끼다.
그 깍지가 여기서 나온 얘기예요.
예. 음.
자, 그럼 오른손 엄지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깍지를, 그렇지. 자, 그렇게 끼는 거예요.
깍지 끼다.
네.
예.
자, 잡는 방법은 화살 밑에서 엄지를 구부려서 줄을 잡고 그 엄지를 잡아주는 거예요. 잡았을 때 손등이 하늘로 가게 살짝 조여주고 이렇게. 자, 이, 이게 기본 자세예요. 그립이. 네, 머리 위에서부터 당기는 방법. 왼팔은 과녁, 오른팔은 팔꿈치가 뒤로 가게 쭉 화살대가 입술 높이까지.
예.
자, 이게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말고 입술 높이. 그 다음에 겨냥은 화살 끝이 과녁의 정중앙을 겨냥하는데 처음에는 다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화살이. 자, 오른쪽으로 안 가게 하려면 왼손을, 그렇지, 많이 어, 비켜줘야 돼, 이렇게.
아, 살짝 많이 비켜서, 예.
자, 쏘는 방법은 간단해요. 쫙 쭉. 자, 하나, 둘, 셋, 착. 그죠? 예, 참. <laughs> 아, 옷이 좋아서 충분히 될 거예요.
<laughs> 해봅시다. 예. 어디죠? <laughs>
자, 활을 왼손으로 잡았을 때 어떻게 해야 했어요? 공간 있게 세 손가락 들어가게 꽉 잡고. 활을. 그렇죠. 그 다음에, 그렇죠.
이렇게 깍 잡아요? 예.
그 다음에 흰색이 오른쪽으로 가게 이 매듭 밑에다가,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줄 잡, 지금서부터 중요해요. 화살 밑에서 엄지를 구부려서 줄을 걸고 엄지에 그 엄지를 잡는 거.
예. 예.
그 다음에 잡았을 때 손등이 하늘로 가게 살짝 이렇게 조여줘. 그 정도만. 그렇지.
이 나머지 깍 다 잡는 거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머리 위에서부터 쭉 왼팔은 과녁, 오른팔은 팔꿈치가 뒤로 가게 쭉 당겨보세요. 팔꿈치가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그렇지. 입술 높이. 오, 좋아. 자, 이제 슛 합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오, 이야.
좋아. 자세가 좋아요.
감사합니다.
옷이 좋았어.
오시, 아, 자세도 좋았다고 해주세요.
자, <laughs> 자, 한 발만 더 해볼게요. 한 발만. 자, 맞춰야 돼요, 이제. 그 정도. 그렇지. 하나, 둘, 셋. 와우.
이야! 차, 차, 차. 여기 멧돼지야. 우! 이야! 여기는 어디? 제천입니다. 아자! 저는 제천에서 체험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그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멀었어.
아, 제천에 다시 와야 됩니다. 이것도 찍어야지, 내가 쓰러지는 거. 함께 촬영하고 있던 유튜버님들 활쏘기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여러분, 남해몽의 활쏘기 체험 영상 잘 보셨나요? 남해몽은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